7월 2일 목요일 새벽 기도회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200장입니다.
달고 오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베드로전서 1장 13절입니다. 1장 13절서부터 25절까지의 말씀. 1장 13절 제가 먼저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너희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외모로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이를 너희가 아버지라 부른즉 너희가 나그네로 있을 때를 두려움으로 지내라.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 여기는 헛된 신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그는 창세전부터 미리 알고 하셨으나 이 말세에 너희를 위하여 나타내신
너희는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고 영광을 주신 하나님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믿는 자니 너희 믿음과 소망이 하나님께 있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그러므로 모든 금세를 끌어안고 그 모든 연마와 꽃과 같으니
함께 보십니다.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니라. 아멘.
13절의 시작은 그러므로 라고 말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제의 말씀을 이어서 권면하는 것이죠. 어제의 말씀은 복음으로 인하여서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믿음의 일로 인하여서 핍박받는 이들을 1절에 보게 되면은 흩어진 나그네라고 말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나그네는 종착역과 목적지가 없는 나그네가 아니라 순례자의 개념으로서의 나그네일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은 이 환난 때문에 흩어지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은 복음으로 인하여서 예수를 믿는 것으로 인하여서 환난과 핍박을 받고 약자의 길을 걸어가게 되지만은 이 고난 가운데 도대체 하나님은 뭐 하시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때 어제 말씀 11절 12절에도 있듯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하늘로부터 보내심을 받게 되었던 성령께서 우리 속에서 일하시면서 우리를 지키시고 붙드시고 함께 하신다라는 그러한 말씀을 요약해서 나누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러므로 라고 말하게 되면서 이 네 가지의 권면을 통하여서 흔들리지 말고 견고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사는 자로 살 것을 권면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첫째가 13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라 그렇게 말하게 됩니다. 언제까지냐라고 하면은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실 때 너희에게 가져주신 은혜를 온전히 바라보면서 근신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희랍어로 이 근신한다라고 하는 말이 네폰테스라고 하는 단어를 쓰고 있는데 그 말의 문자적인 뜻은 술 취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술 취하지 말라라고 하는 말인데요. 여기에 이것을 또 의역을 하게 되면은 정신 차리고 술 취하지 마로 라고 하는 말에 또 하나의 의역하여 오게 되는 뜻은 바른 판단을 할 수 있는 상태가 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술 취하여서 좋은 게 좋은 것이고 술 취하여서 고난과 역경과 마음의 괴로운 것들을 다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그러한 영적 상태, 마음의 상태가 되지 말고 이 시련과 연단 속에서도 여전히 우리 가운데서 일하시고 역사하시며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와 하나님의 뜻과 계획과 섭리를 보면서 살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시련과 연단을 당하게 되면은 교인들이 헷갈려 합니다. 교인들만 헷갈려 하겠습니까? 목사인 저에게도 헷갈림은 다가오게 됩니다. 누가 이렇게 했다, 누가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또 방법이 있다 라고 하면서 헷갈려 하면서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 가운데서 그렇게 처신하는 것들을 지켜보게 됩니다. 안타까운 마음 가운데 있기도 하고, 그럴 때 한편으로는 단호하게 이야기하고 싶기도 하지만은 또 그럴 때는 권면하고 달래기도 하면서 또한 위로도 주기도 합니다. 참 베드로가 말하게 되었던 그 권면이, 첫 번째 권면이 일리가 있는 것이죠. 술 취한 자가 되지 말라라고 하는 거죠. 취하여서 내 영혼과 마음을 빼앗겨서 하나님의 뜻을 놓치지 말라라고 하는 간곡한 권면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15절 말씀에 있듯이 거룩한 자가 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며 그 거룩하다라고 하는 말씀에 대한 그 설명이 쭉 그렇게 밑으로서부터 16절 이렇게 17절에도 15절에도 이렇게 14절 15절에 함께 이어져 나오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16절에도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런데 거룩할 이유가 여기 있는데 우리를 부르신 이가 거룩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 하나님의 속성이 거룩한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할 때 하나님과 내가 코드가 맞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동쪽에 관한 이야기들을 쭉 하고 있는데 나는 서쪽에 관한 이야기를 실컷 이야기 있고 내 관심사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안 맞는 거죠. 기도 생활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코드가 맞아야 되는 거죠. 아버지의 뜻을 알고 아버지의 바람대로 아버지의 원하는 바를 따라 내가 구하며 나가면서 결국 예수님이 가르쳐 주셨던 그 기도대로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기도 생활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거룩한 분 그랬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거룩하다라고 하는 이렇게 표현할 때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일을 주셨고 또 어떤 사명을 주셨고 어떤 본분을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 살아가다가 그저 갈다 그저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과 사명과 목적이 내게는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불러주셨던 그 일을 감당하려고 하면 그 일에 감당할 만한 부르심에 합당한 거룩함이 우리에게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거룩하다라고 하는 말의 단어의 문자적인 뜻도 삶의 행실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말하고 생각하고 판단하는 것이 거룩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머리카락까지 세신 하나님이시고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 앞에 내가 거룩의 코드 일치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이 맡겨주신 일을 우리가 온전히 잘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기독교인들 가운데 보게 되면은 신앙의 유무를 떠나서 사람 자체의 탁월함과 능력이 있어서 일을 수완 있게 잘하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수완 좋아서 일을 잘하는 것이지 하나님의 거룩의 코드에 맞춰서 일을 잘하는 그러한 경우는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점점 자기를 내려놓고 포기하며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순종하며 나가며 하나님 앞에서 말씀으로 묵상하고 기도로 무릎을 꿇으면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찾아가는 것이 진정한 의미의 거룩입니다. 세 번째로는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냐면은 두려움으로 하라라는 그러한 권면입니다. 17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외모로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이를 너희가 아버지라 부른즉 너희가 나그네로 있을 때를 두려움으로 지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고요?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그랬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각 사람의 거룩함을 보시고 판단하시는 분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그분 앞에 두려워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두려움은 공포심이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두려움은 설렘입니다. 이 팬데믹 때문에 여러분들을 몇 달 만에 이렇게 만나지 않았습니까? 얼마나 반갑습니까? 설레지요. 여러분들도 예배당에 와서 기도하는 것이 설레였고 또 목사를 만나는 것이 설레였으면 저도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을 보면서 설레였습니다. 하나님을 다시 만날 때 오게 되는 그러한 감정, 설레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설렘 가운데 다시 만날 날을 기약하면서 살라고 하는데 너희가 나그네로 있을 때를 두려움으로 지내라 그랬습니다. 조금 전에도 다시 한번 확인해 드렸던 것처럼 여기서 나그네는 방황하고 헤매는 그러한 베가본드, 그렇게 방랑자로서의 이 나그네가 아닌 것입니다. 필그림, 순례자로서의 나그네입니다. 필그림에게는 종착역이 있고 목적지가 있는 것입니다. 아버지께로 돌아가고 하나님을 다시 만나고 그리고 정말 예수님을 눈으로 보는 그러한 영광의 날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백성들은 종착역을 향하여서 나아가는 삶입니다. 이걸 좀 유식한 말로 표현하게 되면은 프랑스의 진화론적인 기독교 철학자 신부가 하나 있었는데 데이아르 드샤르댕이라고 하는 분입니다. 이분이 그의 진화론과 관련된 책에서 인간이 발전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성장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성숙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한 단어로 표현하였습니다. 인간은 오메가 포인트를 향하여 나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 영혼과 삶의 알파가 되시고 하나님이 내 영혼과 내 삶의 오메가가 되신다라고 하면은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을 때는 알파에서 머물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부르심의 거룩한 상급을 위하여 부르심의 거룩한 온전함을 향하여서 오메가 포인트를 향하여서 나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자라지 않고 알파, 베타라고 하면서 한 단계 한 단계 한 단계 나아가지 못한다라고 하게 되면은 자녀를 키웠을 때도 거기서 오는 기쁨과 소망이 없듯이 하나님이 우리가 그러한 믿음의 길을 걷지 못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면서 어떠한 기대치를 갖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은혜 안에서 또 내 안에서 역사하시고 감동을 주시는 성령의 부르심과 임재 가운데서 내가 달라지고 변화되고 거듭나며 성장과 성숙을 이뤄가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단어 하나만 배우고 들어가시면 행복합니다. 나는 오메가 포인트를 향하여서 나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신앙의 성장과 성숙, 삶의 성숙입니다. 네 번째 권면은 뭐냐라고 하면은 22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사랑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거짓 없이 형제를 사랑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랑하는데 어떻게 하라고요? 뜨겁게 그랬습니다. 뜨겁다라고 하는 말의 문자적인 말은 깊게입니다. 깊이 사랑하는 것입니다. 진심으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정말 몸과 마음으로서 사랑하는 것입니다. 시니어 어른들이 교회를 거의 못 옵니다. 이유는 이 팬데믹으로 인하여서 마음 오게 되는 그러한 염려됨이 있고 상대적으로 이 노출에 취약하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근데 이제 시니어분 가운데 한 분이 몸이 불편하셔서 우리가 함께 기도 제목을 나눴는데 어제서부터 매일 새벽에 유튜브로 들어와서 기도하겠다라고 하셔서 중보 기도하겠다라고 하셔서 그러면 저희가 생방송으로 이 아침에 페이스북으로만 생방송으로 방송하게 되었는데 어른들이 유튜브는 찾아오잖아요. 페이스북은 못 찾아오는데 유튜브는 찾아옵니다. 그래서 유튜브로 클릭만 하시면 바로 생방송으로 들어오게 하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해서 오늘 아침부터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됩니다. 이유는 하나이죠. 연약함을 위하여서 함께 묵상하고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께 함께 뜨겁게 사랑하기 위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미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연약함의 모습은 우리 안에 있지만은 승리한 자의 모습이고 사랑의 승리를 보여주는 참 모습이 이 안에 있는 것이죠. 우리는 이 어려운 시대 가운데서 이 네 가지의 계명을 놓치지 말아야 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신하여 깨어서 아버지 하나님의 뜻과 부르심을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삶의 행실을 그냥 어렵고 힘들다라고 하는 그 이유로 인하여서 충분히 excuse 할 수가 있습니다. 아, 힘들잖아요, 괴롭잖아요 라고 함에도 불구하고 내 신앙과 삶의 행실이 반듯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고 하면은 나중에 우리는 하나님 다시 만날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다시 볼 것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구체적인 삶의 자리 가운데서 나의 믿음의 형제들과 자매들과 소중한 사람들을 향하여서 더 깊고 뜨겁게 사랑하고 중보하면서 하나님의 구원을 이뤄가는 성숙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계명일 뿐만 아니라 내 신앙을 더욱더 단단하고 안전하게 지켜나가는 하나님께서 주셨던 방법인 것을 기억하며 이 성숙한 믿음으로 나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하나님을 붙들고 의지하면서 기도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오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주의 말씀 붙들고 의지하며 기도하며 나갈 때 하나님께서 주셨던 생명의 기쁨, 사랑의 기쁨, 구원의 기쁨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되어서 하나님의 부르심의 날에 주 앞에 온전해지고 잘했다 칭찬받는 성숙한 믿음으로 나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저희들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찾고 의지하며 나가는 주의 백성들 가운데 새 힘을 더욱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주의 소망으로 살려고 할 때마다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성령의 감화 감동 가운데서 힘없고 능없고 살아가는 주님의 자녀들 삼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셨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거룩한 사람으로 살아갈 뿐만 아니라 형제 사랑, 자매 사랑, 나의 믿음의 이웃들을 향하여서 사랑하고 충부하는 사람으로 살겠습니다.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간구 가운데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거룩한 부르심에 합당한 주의 복된 백성들로 축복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달고 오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는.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